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통산 오천팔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지는 동안 구백구십구 개의 볼넷을 내준 그렉 매덕스는 천 개의 볼넷을 기록하기 전에 은퇴합니다. 매덕스는 통산 고의사구가 백칠십칠 개로 자신이 내준 볼넷의 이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고의사구를 아끼지 않는 투수였는데요. 이처럼 강한 타자를 피해가는 고의사구는 실점을 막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메이저리그에서는 실점을 감수하고 만루에서 고의사구를 내주는 정말 진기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애리조나 벅 쇼월터 감독은 팔 대 육으로 앞선 구 회 말 이 사 만루에서 베리 본즈가 등장하자 고의사구를 지시합니다. 그리고 다음 타자인 브렌트 메인을 잡아내 팔 대 칠로 승리하게 됩니다. 만루 고의사구는 전에도 세 번이 있었지만 모두 기록을 막기 위해 나왔던 것들로 승리를 위해 만루에서 고의사구를 내준 건 쇼월터 감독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십 년 후인 이천팔 년 쇼월터를 따라한 감독이 나타납니다. 템파베이 감독 조 매든이었습니다. 매든은 칠 대 이로 앞선 구 회 말 이 사 만루에서 당시 리그에서 가장 무서운 타자이자 그의 아메리칸리그 타점왕이었던 텍사스 조시 해밀턴이 등장하자 과감하게 고의사구를 지시합니다. 이에 한 점을 내주고 계속된 이 사 만루에서 다음 타자인 말론 버드를 삼진으로 잡고 칠 대 삼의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두 점 차에서 고의사구를 내준 쇼월터와 비교하면 좀 더 여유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매든 감독은 이번에는 에인절스 유니폼을 입고 또 텍사스의 간판 타자에게 만루에서 고의사구를 내주는데요. 오늘 본즈와 해밀턴에 이어 역대 세 번째로 만루 고의사구라는 훈장을 받게 된 선수는 코리 시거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앞선 두 번과 달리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남은 상황이 아니라 경기가 한참 남아있는 사 회에 일어났다는 건데요. 매든 감독은 사 회 말 일 사 만루에서 그것도 팀이 이 대 삼으로 뒤져 있는 상황에서 시거가 등장하자 고의사구를 지시합니다. 고의사구 지시에 가장 당황했을 사람인 에인절스 투수 오스틴 워렌이 이후 희생플라이와 보크로 두 점을 더 내주고 스코어가 육 대 이로 벌어짐으로써 매든의 작전은 실패로 돌아가는 것 같았는데요. 하지만 이것이 선수들을 불타오르게 했는지 에인절스 선수들은 오 회 초 곧바로 육 안타를 집중시켜 다섯 점을 뽑아내고 칠 대 육으로 경기를 뒤집어버립니다. 결과적으로 삼 실점으로 연결됐기 때문에 성공적이었다고 할 수 없는 만루 고의사구에도 결국 에인절스는 구 대 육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어제까지 홈런이 없었던 오타니는 첫 타석에서 통산 다섯 번째 리드오프 홈런을 그것도 초구를 받아쳐 넘겨버립니다.
초구 리드오프 홈런은 처음이었는데요. 오타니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번에는 좌완을 상대로 투런 홈런을 날려 통산 일곱 번째이자 시즌 첫 멀티 홈런을 만들어내고 배트 플립을 시원하게 합니다. 아델과 월시가 나란히 시즌 이 호를 날린 에인절스는 루프, 테페라, 이글레시아스, 불펜 트리오가 사와 삼분의 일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으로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샌디에고는 이천십칠 년 전체 삼 순위 지명자로 이천십구 년 메이저리그 최고의 유망주였던 맥켄지 고어가 데뷔했는데요. 평균 구십오 점 육 마일 패스트볼을 선보인 고어는 알비스에게 Welcome to big league 홈런을 맞았지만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삼 케이, 삼 피안타 이 볼넷 이 실점으로 충분히 성공적인 데뷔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씨제이 에이브람스가 프로 첫 외야수로 출전하면서 구 번 타자 유격수로 출전한 김하성은 결정적인 두 개의 호수비와 함께 적시타를 때려낸 후 이 사 일 루에서 마차도의 빗맞은 좌익수 앞 안타 때 일 루에서 홈까지 내달린 허슬 플레이를 선보이는 등 공수주에서 대활약을 했는데요. 하지만 자신 있어하는 사이드암 투수 데런 오데이와의 대결에서 삼진을 당했고 불펜이 무너진 샌디에고는 애틀란타에게 오 대 이로 패했습니다. 다저스에서 통산 삼백오십 세이브를 올렸던 젠슨은 이 케이 퍼펙트 세이브로 애틀란타에서의 첫 번째 세이브를 올렸습니다. 그제 삼 홈런, 어제 사 삼진 경기를 했던 게레로는 오늘은 홈런을 쏘아 올렸는데요. 백삼십 미터를 날아간 초대형 홈런으로 여덟 경기에서 기록한 다섯 개의 홈런은 메이저리그 단독 일 위에 해당됩니다. 스트리플링이 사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한 토론토는 불펜이 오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고 오클랜드를 사 대 일로 제압했는데요. 애덤 심버는 시즌 세 번째 구원승을 따내고 메이저리그 다승 단독 선두가 됐습니다. 로마노는 이십팔 연속 세이브 성공으로 팀이 승리한 다섯 경기에서 모두 세이브를 따냈습니다. 전날 좌완 선발을 맞아 출전하지 않았던 최지만은 좌완 에런 범머를 상대로 타구 속도 백사 마일에 적시 이 루타를 날리는 등 오늘도 삼 타수 일 안타 일 볼넷 멀티 출루를 했는데요. 선발 여섯 경기에서 전경기 멀티 출루, 첫 경기 대타볼넷을 포함하면 올 시즌 전경기 출루에 성공한 최지만은 타율, 출루율, 오피에스 메이저리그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최지만은 올 시즌 좌완을 상대로도 오 타수 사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템파베이는 화이트삭스에 이 대 삼으로 패해 삼 연패 늪에 빠지게 됐는데요. 볼티모어를 상대로 거둔 개막 삼 연승 이후로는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삼 패입니다. 화이트삭스는 선발 딜런 시즈가 지난 경기 오 이닝 팔 케이 일 실점 승리에 이어 오와 삼분의 이 이닝 팔 케이 일 실점 승리를 따냈고 그레이브먼과 핸드릭스가 팔, 구 회를 삼자 범퇴로 삭제했습니다. 톰 행크스는 유명한 오클랜드 팬이지만 배우 생활을 클리브랜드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클리브랜드 역시 응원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톰 행크스가 윌슨과 함께 시구를 한 경기에서 가디언스는 샌프란시스코에 사 대 일로 패했습니다. 이 경기의 주인공은 호세 라미레스가 아니라 카를로스 로돈이었는데요. 첫 등판에서 여든아홉 개의 공을 던지고 오 이닝 십이 케이 삼 피안타 일 실점을 했던 로돈은 지난 경기보다 하나 더 많은 구십 개의 투구수로 칠 이닝 구 케이 이 피안타 일 실점 승리를 따내는 무시무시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이 년 사천사백만 달러 계약을 맺은 로돈은 백십 이닝 이상을 던지게 되면 opt-out을 행사할 수 있게 됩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 회 브랜든 크로포드와 육 회 작 피더슨의 솔로 홈런, 팔 회 조이 바트의 투런 홈런으로 홈런으로만 넉 점을 뽑고 승리했습니다. 전날 우익수로 출장했던 박효준은 오늘은 선발 유격수로 나서 이 타점 적시타를 날렸는데요. 타구속도 육십이 마일의 빗맞은 타구였지만 반대편으로 잘 밀어내 적시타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점수를 내지 못한 피츠버그는 워싱턴에 칠 대 이로 패했습니다. 김하성과 박효준은 아직까지 타구 속도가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최지만의 평균 타구 속도가 구십칠 점 사 마일로 메이저리그 평균인 팔십팔 점 삼 마일을 크게 상회하는 반면 김하성은 칠십팔 점 사 마일, 박효준은 육십칠 점 사 마일입니다. 참고로 현재 메이저리그 일 위는 평균 백 점 영 마일인 스탠튼입니다. 마이애미는 필라델피아를 이틀 연속 꺾고 필라델피아를 사 연패 늪으로 몰아넣었는데요. 어제 육과 삼분의 일 이닝 오 케이 이 실점에 샌디 알칸타라에 이어 오늘은 파블로 로페스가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이 케이 무실점 호투로 칠 대 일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사 년 칠천구백만 달러 계약의 슈와버가 일 번 타자로 출전하고 있지만 현재 이십팔 타수 일 안타에 그치고 있습니다. 재키 로빈슨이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지 칠십오 주년이었던 오늘 메츠는 톰 시버의 동상이 세워졌는데요. 메츠에게는 또 다른 의미가 있었던 오늘 린도어는 좌우타석 홈런을 날려 팀의 십 대 삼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린도어가 천여덟 경기에서 홈런 세 개를 때려낸 건 이천십칠 년 이후 처음으로 그해 서른세 개의 홈런을 날린 린도어는 드디어 인디언스 시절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베싯이 지난 경기 육 이닝 팔 케이 무실점 승리에 이어 다시 육 이닝 육 케이 일 실점 승리를 따낸 메츠는 현재 선발진 성적이 여덟 경기 육 승 무패 일 점 삼입니다. 미네소타는 보스턴의 홈 개막전에서 팔 대 사의 승리를 거뒀는데요. 부상당하지 않으면 트라웃이지만 부상을 당하는 게 특기인 벅스턴은 이 루 슬라이딩 도중 무릎 부상을 입고 교체됐습니다. 엠알아이 검사를 받을 예정인 벅스턴은 지난해까지 일곱 시즌을 뛰면서 백 경기 이상을 소화한 적이 한 번밖에 없습니다.
넬슨 크루즈의 유산인 조 라이언이 육 이닝 칠 케이 일 실점으로 호투한 미네소타는 미겔 사노가 십구 타수 무안타에서 탈출하는 시즌 첫 홈런을 신고했습니다. 오프시즌에 있었던 보가츠와 데버스의 연장계약 협상이 모두 결렬된 보스턴은 두 선수 모두 총액의 차이가 일억 달러 이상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보가츠는 올 시즌 후 opt-out을 쓸 수 있고 데버스는 내년 시즌 후 에프에이가 됩니다. 양키스와 볼티모어의 경기는 일 대 일로 연장 승부치기에 돌입했는데요. 십 회 초와 십일 회 초 모두 점수를 못 낸 양키스는 십일 회 말 일 사 만루에서 등장한 채프먼이 세드릭 멀린스를 삼진으로 돌려세웠지만 라몬 우리아스에게 끝내기 밀어내기 볼넷을 내줘 이 대 일로 패했습니다. 첫 세 경기에서 모두 일 이닝 퍼펙트였지만 어제 세 타자 연속 볼넷 후 교체됐던 채프먼은 다시 제구난조가 시작된 모습입니다. 세인트루이스는 밀워키를 십 대 일로 꺾고 어제의 패배를 설욕했는데요. 아레나도는 시즌 사 호 홈런을 날림으로써 게레로에 이어 이 위에 올랐습니다. 현재 아레나도는 홈런, 타점, 오피에스에서 모두 내셔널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토미 에드먼은 트리플 A에서 활약 중인 놀런 고먼의 자극을 받은 것인지 벌써 시즌 삼 호 홈런을 날렸습니다. 재키 로빈슨 데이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다저스는 신시내티를 삼 대 일로 제압하고 사 연승을 달렸는데요. 곤솔린의 사 이닝 무실점 꾸역투에 이어 두 번째 투수로 등장한 타일러 앤더슨이 사 이닝 일 실점에 깔끔한 피칭을 했습니다. 다저스는 우완 곤솔린과 좌완 앤더슨을 원 플러스 원 텐덤 투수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킴브럴이 첫 세 개의 공을 모두 볼로 던진 후 삼자 범퇴로 경기를 마무리한 다저스는 앞선 네 경기에서 맹타를 휘두르고 시즌 오피에스를 영 점 팔구구까지 끌어올렸던 벨린저가 사 타수 무안타 이 삼진에 그쳤습니다. 신시내티는 다저스 팬으로 자란 헌터 그린이 내일 다저 스타디움 경기에 등판합니다. 캔자스시티를 이 대 일로 꺾은 디트로이트는 토켈슨이 칠 회 역전 투런 홈런을 날렸습니다. 카브레라는 안타 하나를 추가해 통산 이천구백구십오 안타가 됐습니다. 컵스를 육 대 오로 꺾은 콜로라도는 오늘도 불펜이 사와 삼분의 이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했는데요. 불펜 평균 자책점 영 점 팔육은 메이저리그 일 위입니다. 홈 개막전에서 이치로가 시구를 한 시애틀은 마르코 곤잘레스의 육 이닝 육 케이 일 실점 호투에 힘입어 휴스턴을 십일 대 일로 제압했습니다. 이치로의 전기를 받은 애덤 프레이저는 이천사 년 이치로 이후 처음으로 사 안타 사 타점 경기를 만들어낸 시애틀의 일 번 타자가 됐습니다. 다음은 내일의 중계 안내입니다. 오전 네 시 류현진은 오클랜드를 상대로 시즌 첫 승에 다시 도전합니다. 다섯 시 샌디에고와 김하성은 애틀란타 우완 이안 앤더슨을 상대하며 일곱 시 반 경기에서는 피츠버그와 박효준이 워싱턴 좌완 조시 로저스를 만납니다.
여덟 시 노아 신더가드는 텍사스를 상대로 등판하며 열한 시 신시내티와 다저스의 경기에서는 신시내티 헌터 그린과 다저스 훌리오 우리아스가 선발 대결을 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